태양은 지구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을까요? 지구에서 태양까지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지구에서 태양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조금 생각하기 쉽게 그러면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를 한번 알려주도록 할게요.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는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러면 얼마나 걸릴까요? 지구에서 태양까지. 네, 하나씩 알아볼게요. 걸어서 갈 때입니다. 1시간에 4km를 간다고 한다면 약 4,300년이 걸리네요. 걸어서 가기는 힘들 것 같아요. 4,300년 동안. 예, 다음으로 우리 고속열차, 우리나라에 있는 KTX 같은 고속열차를 타고 가면 1시간에 약 300km를 이동한다고 치면 지구에서 태양까지 약 57년이 걸린다고 하네요. 아, 이것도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57년. 네. 그러면 우리 교통수단 중에서 좀 빠른 비행기를 타고 가면 어떨까요? 예, 비행기는 1시간에 800km에서 900km 정도를 이동하는데요. 비행기를 타고 가도 약 19년이 걸린다고 하네요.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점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태양, 지구에서 매우 멀리 떨어져 있는 별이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오늘 무엇에 대해서 배울지 짐작이 가나요? 네, 오늘은 초등과학 5학년 1학기 태양계와 별 5차시 태양계 행성은 태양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양에서 행성까지 상대적인 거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상대적인 거리는 태양에서 지구까지의 거리를 1로 보았을 때 태양에서 행성까지의 상대적인 거리, 지구를 제외한 행성까지의 상대적인 거리가 얼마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니까 지구는 어때요? 태양에서 가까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 보니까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 태양에 비교적 가까이 있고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은 그에 비해서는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태양에서 지구까지 거리를 1로 보았을 때 태양에서 행성까지 상대적인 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태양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수성입니다. 수성은 0.4가 되겠고요. 그리고 금성은 0.7, 그리고 지구는 1.0이 되겠고요. 우리가 1로 본다고 했으니까요, 거리를. 그리고 화성은 1.5가 되겠네요. 그리고 목성은 5.2, 토성은 9.6, 천왕성은 19.1, 해왕성은 30.0이 됩니다. 그렇다면 두루마리 휴지로 한번 태양에서 행성까지 상대적인 거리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태양에서 지구까지 거리 1로 보았는데 여기에서는 두루마리 휴지 한 칸이 태양에서 지구까지 거리라고 생각을 하고 두루마리 휴지가 어느 정도 필요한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상대적인 거리와 마찬가지로 휴지 칸수는 이렇게 나오겠죠. 수성은 0.4, 금성은 0.7, 지구는 한 칸이 되겠고요. 화성은 1.5, 휴지 한 칸하고 반 정도, 한 칸의 반 정도 1.5가 되겠고요. 목성 5.2, 토성 9.6, 천왕성 19.1, 해왕성 30.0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태양에서 가까운 수성은 휴지 한 칸의 반이 조금 못 미치는 칸수가 되겠고, 태양에서 가장 멀리 있는 행성인 해왕성은 휴지 칸수가 30칸 정도가 필요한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여기 나온 그림처럼 빨간 선으로 이렇게 태양의 위치, 태양의 시작 위치를 표시를 하고요. 태양에서 각 행성까지 상대적인 거리에 맞게 두루마리 휴지를 잘라서 이렇게 펼쳐 놓으면 그림과 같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과 가장 먼 행성은 무엇일까요? 두루마리 휴지로 봤을 때 보니까 가장 짧은 수성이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이 되어 있고, 가장 먼 행성은 해왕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다음으로 태양에서 지구보다 가까이 있는 행성과 멀리 있는 행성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기 파란 선으로 된 곳이 이제 지구의 거리가 되겠는데요. 휴지 한 칸이 되겠죠. 휴지 한 칸. 그러면 태양에서 지구보다 가까이 있는 행성, 알 수가 있겠죠. 수성과 금성이 됩니다. 수성과 금성은 태양에서 지구보다 가까이 있는 행성이 되고요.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은 태양에서 지구보다 멀리 있는 행성이 됩니다. 태양에서 행성까지 거리를 지금까지 이제 상대적인 거리 그리고 두루마리 휴지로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이렇게 비교한 까닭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태양에서 행성까지 거리가 너무 멀어서 킬로미터로 거리를 표현하면 좀 복잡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조금 더 쉽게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대적인 거리 그리고 휴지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태양의 행성까지 거리 실제로 얼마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실제 거리가 얼마인지. 여기에 나온 태양과 행성 사이 거리는 태양에서 각 행성까지의 거리인데요. 행성 궤도의 긴 반지름입니다. 긴 반지름. 정확한 원 운동을 한다면 정확한 반지름이 되겠지만 정확한 원 운동이 아니기 때문에 행성이 태양을 도는, 그래서 행성 궤도의 긴 반지름을 나타낸 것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태양에서 행성까지 실제 거리예요. 수성 보니까 57.9 백만 킬로미터래요. 좀 읽기가 힘드네요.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요 소수점 앞에 있는 곳이 바로 100만 단위가 되겠죠. 그래서 100만, 1000만에서 수성은 5790만 킬로미터가 되겠네요. 금성은 1억 820만 킬로미터. 지구는 아까 선생님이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라고 그랬는데 1억 4,960만 킬로미터가 됩니다. 태양에서. 그리고 화성은 2억 2,790만 킬로미터. 목성은 7억 7,830만 킬로미터.
토성은 14억 2620만 킬로미터, 천왕성은 28억 6640만 킬로미터, 그리고 해왕성은 태양으로부터 44억 8170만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실제 거리로 보니까 조금 비교하기가 읽기도 좀 어렵고 비교하기도 좀 어려웠죠. 그래서 우리가 태양에서 행성까지 거리를 상대적인 거리로 비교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양에서 행성까지 상대적인 거리 특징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태양계 행성 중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행성은 수성이었고요. 가장 먼 행성은 해왕성입니다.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에 비해 상대적으로 태양 가까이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태양계 행성이 태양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별과 별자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